오늘 저는 색다른 마을에 와 있습니다.
마을 이름은 칠렌이고요. 칠렌이라는 마을은 맹겐보이 마을에서 약 삼십 분 정도 어, 사하라 사막 쪽으로 가는 마을이고요. 이 마을은 벼농사를 아주 많이 해요. 음, 그래서 제가 한번 방문을 했고요. 특별히 오늘은 제가 이곳 칠렌 마을에서 어, 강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민들을 상대로 여기서 강의를 할 계획입니다. 자, 이 마을에 와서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이 콤바인이네요. 와, 대단하죠? 어, 이 정도 콤바인을 이 마을에서 가지고 있다는 것은 어, 상당한, 뭐라고 <laughs> 표현해야 되노? 이런 게 잘 없는데요. 마을에 이런 콤바인이 있다는 게 저도 놀랍고요. 보시면 형태는 클라스 콤바인의 형태입니다. 음, 자세히 볼까요? 네, 여기 깔꼬리가 있어서 이 앞에서 끌어당기죠. 끌어당기면 저 뒤에 보이는 칼날, 제가 예치부입니다. 제가 예치를 해서 저기 안쪽으로 넣으면요, 여기 안쪽으로 넣으면 약간 스크루 같은 것이 있어서 저쪽으로 밀어냅니다. 밀어내면 이렇게 밀어가겠죠. 그래서 밀어 들어오는 부분이 중앙 통로를 통해서 이 중앙에 이 관을 통해서 위로 올라가면 위에서 탈곡부에서 탈곡이 되고요. 여기가 운전석인데 저기 운전석 뒤쪽에 있는 저기 안에 모이게 되죠. 벼가. 와, 상당합니다. 지금 이 궤도형 바퀴고요. 와, 이 굉장히 좀 오래된 것 같은데요. 선볼 부분이 부분적으로 좀 보이네요. 자, 이런 클라스 콤바인이 한 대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트랙터가 마을의 공용 트랙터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어, 백 마력짜리 트랙터고요. 와, 좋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어, 원통형, 원반형 쟁기죠. 이거 세네갈에서 주로 로타리로 많이 사용되는 원반형 쟁기입니다. Ça va, monsieur. Ça va, ça va. 자, 이렇게 농기계 보관 창고를 잘 지어 놓고 농기계를 보관하고 있다는 게 아주 놀랍습니다. 또 마을 주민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협동조합에서 공동으로 사용하는 강당이고요. 오늘은 여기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벌써 몇몇 분들이 오셨고요. 아, 여기가 강당입니다. 지금 한창 준비 중이고요.
강의 주제는요, 씨에스에이라는 그 여러분들 처음 들어보셨죠? 어, 뭐의 약자냐면 C가 climate입니다. S가 스마트, 그리고 A는 agriculture. 그러니까 기후변화가 요즘 심하잖아요. 기후변화에 어떻게 잘 적응하면서 스마트하게 agriculture, 농업을 어, 하느냐, 뭐 이런 주제인데요. 요즘은 진짜 기후변화가 심해요. 이곳 어, 사하라 사막, 이 북부지방도 굉장히 기온이 올라가고 있고요. 과거 오십 년 전에 비해서 평균 약 한 일 도 이상 올라갔고요. 또 문제는 강수량인데 강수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오십 년 전에 비해서. 어, 그렇다 보니까 여기가 농사 짓기가 굉장히 힘든 땅으로 변해가고 있죠. 국제사회에서는 앞으로 한 이십 년 뒤에, 자, 국제사회에서는 앞으로 이십 년 뒤에는 삼 퍼센트의 농지가 없어질 것이다 라고 추측하고 있거든요. 삼 퍼센트면 어마어마한 건데요. 어, 기후변화 때문에 그 농지가 없어진다면 상당히 큰 위기가 오겠죠. 그래서 그, 그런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농업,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되느냐, 어, 지구의 온난화를 어떻게 막을 것이냐, 뭐 이런 것하고 좀 연관되는 강의 주제입니다.
The project.
Bokk ko ba commission. Commission ak irrigation.
There is one commission, the irrigation commission. Tu es producteur. Am nañu fi jóge woon ci leen dem ba fee comment dire.
아, 또 하늘이 안 보여요. 뿌옇죠? 와, 완전 모래폭풍이 또 불기 시작했습니다. 참, 어떻게 살라고 진짜. 대단한 폭풍이 불고 있습니다. 사막의 모래폭풍입니다, 지금. 와, 못 산다, 못 살아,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어떻게 살라고.
데이파토, tu allé à l'école? Demain? Demain. 아? Dimanche. Dimanche aller à Gandon. 무스타파, tu allé à l'école? Demain? Tombo 알라르바. 톰보 알라르바. 드디어 우리 데이파토 무스타파가 중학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을, 아주 예쁜 가방을 샀고요. 이 노트, 여기 이쪽 학교 노트는 우리나라 모으는 종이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꼭 이 노트에만 쓰더라고요. 이렇게 노트도 사고요. 에, 이 학교 생활에 필요한 뭐 자, 가위, 콤파스 뭐 이런 종류들도 샀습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한국의 구독자님 중에 그 류 땡땡 선생님께서 우리 데이파토 학교 가는데 뭐 필요한 거 사주라고 또 지원을 해주셨고요. 특히 유 선생님은 본인의 첫 월급을 타서 데이파토를 위해서 쓰라고 하셨습니다. 아, 지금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빗소리가 들리는 거 좀 양해하시고요. 비가 끝났는데 빗소리가 아우, 지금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날씨가 완전 엉망입니다. 어, 무스타파 무스타파는 우리 돔보 알라르바로 중학교를 가게 됩니다. 리차톨 아주 부자 도시인데요. 자, 이것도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셨고 또 이 가방도 새로 샀고요. 이야, 가방 좋다. 우와, 역시 가방 속에 이 노트랑 어, 책 이거 이렇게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노트하고요. 또 학교 생활에 필요한 또 이것도 샀고요. 아, 가방도 좋고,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유학을 가기 때문에 유학 생활에 필요한 이 트렁크라 그러죠. 이것까지 우리가 샀습니다. 좋습니다. 또 데이파토 옷까지 넣어갈 트렁크입니다. 이것도 새 제품으로 샀습니다. 이 맹겐보이 우리 집 앞에 도로인데요. 여기가 또 침수가 되었어요. 이쪽 부분이 제일 낮은 곳이라서 비가 조금만 오면 제일 먼저 이렇게 침수가 됩니다. 차가 다니기 힘들겠죠. 이쪽으로 가다가 간혹 빠지는 차들이 많고요. 야, 근데 진짜 우기가 끝났는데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거야. 우리 염소들이 전부 여기 비를 피해서 빈집에 들어가 있네요. 여기는 집 공사 중인데요. 야, 염소들이 비를 피해서 쫙 들어가 있는 모습이 귀엽네. 차가 오는데 저기 들어갈 수, 지나갈 수 있을까?
아, 쉽게 지나가네. 와, 우리 설렁이 아침부터 풀 뜯고 있구나. 설렁이 안녕. 우리 설렁이는 이 모습을 보면 이 목이 끝나는 저 부분, 저걸 뭐라 하죠? 어깨라 해야 되나요? 저기 선명하게 줄이 나 있죠? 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멀리서 봐도 우리 설렁이인지 대부분 표가 나죠? 저 줄이 멋있어요. 자꾸 보니까. 어, 우리 설렁이 폭풍 흡입을 하네요. 아, 드디어 우리 무스타파 돔보 알라르바로 중학교 유학을 떠납니다. 음,
Dawal indi ma portable ma nga fee ne ma teg. Ko mu doon Ndema indaale ko portable puti. Andi portable puti.
기념사진, 기념사진 한번 찍고,
Eh, ale mu ngi ñëw.
Demal mu xaar keneen.
Ren ne ma góorgóorlu de.
어, 아,
Nga xam ne la yóbbu jàngal la yóbbu dégg nga.
무스타파! 아뚜띠 비엠! 어, 어, 저기 이제 가는 택시를 잡고 무스타파가 이제 떠납니다. 야, 내가 눈물 날라 그러는데.
Kadi yaltude hen.
네, 무스타파는 돔보 알라르바라는 곳에 유학을 떠났습니다. 돔보 알라르바는 우리 채널에서도 어, 가끔씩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바로 리차톨, 부자 도시라는 뜻이죠. 이 마을 이름 자체가 부자 도시라는 뜻이에요. 리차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맹겐보이에서는 동쪽으로 약 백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되는데요. 어, 상당히 먼 거리죠. 근데 여기서는 뭐 그렇게 멀다고 느껴지지는 않아요. 어, 워낙 어, 세네갈의 이동이 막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되는 곳이 많기 때문에 백 킬로미터 정도는 약간 이웃 마을 정도의 수준이고요. 음, 거기는 아무래도 우리 맹겐보이보다는 상당히 도시화가 되어 있고 인구도 많고요. 또 그 씨에스에스라는 설탕 공장이 큰 게 있거든요. 그런 큰 공장이 있어서 어, 굉장히 도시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무스타파가 이제 거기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아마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거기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무스타파의 또 안녕과 이 공부 열심히 하도록 제가 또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마가 곰 세 마리.
검 세 마리가 세 마리 있어. 아빠 검, 엄마 검, 애기 검. 아빠 검은 뚱뚱해. 엄마 검은 날씬해. 이삐 검은 넌 귀여워. 욱수 욱수 잘한다.
와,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잘했어요. 까도, 까도, 까도. 세봉, 세봉, 마가 세봉. 우리 가로수 중에 이 확실히 이 불꽃나무가 굉장히 잘 큽니다. 어, 우리가 십 미터 간격으로 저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미터거든요. 오른쪽에도 불꽃나무를 심었는데요. 와, 확실히 잘 커요. 지금 뭐 아주 많이 컸습니다. 이 콩가라서 그런가? 에, 전형적인 콩과식물의 잎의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요. 좋습니다. 아주 잘 큽니다. 또 한번 가볼까요? 그리고 가장 많이 큰 것은 우리 촌장님 집 앞에 심은 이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확실히 촌장님이 관리를 잘 하시죠. 엄청나게 컸고요. 예, 그리고 양쪽에 또 심었는데요. 자, 이쪽 아카시아 나무도 엄청나게 생육이 좋습니다. 아주 멋지네요. 자, 여기가 촌장님 집이고요. 예, 자기 집 앞이라고 관리를 엄청나게 잘했네. 좋습니다. 자, 가로수가 이렇게 커야 되는데요. 멋지고요.
다음은 우리 맹겐보이 모스크 앞에 심은 가로수를 한번 볼까요? 와, 이건 멀리서만 봐도 엄청 잘 자란 걸 알 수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불꽃나무인데요. 확실히 불꽃나무가 거의 뭐 불꽃을 튀기듯이 생장 속도가 아주 뛰어납니다. 지금 높이가 뭐 얼핏 봐도 오 미터 이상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모스크 앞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겠죠. 그러면서 물도 주고 아마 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모스크 맞은편에 있는 이 꼬르자나무, 이것도 지금 생육이 뭐 아주 좋아요. 엄청나게 키가 많이 컸고요. 어, 벌써 꽃이 피었습니다. 우와, 이게 바로 꼬르자나무의 꽃입니다. 어, 여기는 벌써 열매도 달렸네요. 어, 종자가 벌써 맺히기 시작하고요. 야, 이것도 많이 컸습니다. 지금 약 삼 미터 이상까지 컸고요. 지금 가로수가 서서히 정말 이제는 가로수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줄기를 보면 염소가 이렇게 깔아먹은 흔적이 보이죠. 야, 이 어려움 속에서도 뭐 여기도 다 깔아먹었네. 뭐야 이거? 어? 빙 둘러가면서 다 깔아먹었잖아. 어? 아니 이래도 산단 말이야? 아니 완전히 깔아먹었는데? 와, 이래도 사는군요. 아, 이거 깔아먹지만 않았으면 훨씬 더 잘 자랐을 텐데 아쉬워요. 잡아. <laughs> 우리 아이들이 또 왔네. 뭐 영상만 찍으면 아이들이 따라다녀. 확실히 가로수 크는 걸 보면 이렇게 집 앞에 심어놓은 가로수들이 더 잘 큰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도 집 앞에 있는 불꽃나무인데 아주 많이 자란 걸 볼 수 있고요. 우리 가로수에서 가장 히트 상품 바로 이 나무인데요. 야, 이 나무는 저기 주인께서 매일 관리를 잘 해주시고 퇴비도 많이 넣어주시고 해서, 야, 이제는 뭐 그늘을 완전히 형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늘 밑에는 우리 또 젊은 총각이 수박을 팔고 있고 음료수를 팔고 있고요. 지금 가로수 중에서 최고의 우리 히트 상품입니다. 정말 잘 자랐죠? 이야, 꼬르자 나무 좋습니다. 이렇게 또 꽃도 이쁘게 피었고요. 예, 잎도 아주 좋습니다. 색깔이 뭐 빛이 납니다. 빛이 나. 계속해서 여기 새 잎이 나와, 나와주고 있고요. 아, 정말 끝내줍니다. 네, 여기는 한번 또 염소의 공격을 받았나 봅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이번에는 염소가 공격하지 못하도록 강력한 철근을 이용해서 이렇게, 야, 보호막이 튼튼하다. 이거 뭐 누가 와도 공격해도 이거 살겠네요. 이제 꼬르자마자 나무 시작했는데요. 이것도 빨리 자라주기를 바랍니다. 애야, 빨리빨리 크거라.
이 길이 팔레트로 향하는 길인데요. 팔레트로 향하는 길에 우리 가로수 지금 꼬르자나무 여기도 잘 크고 있고요. 또 십 미터 앞쪽에 여기도 잘 크고 있고요. 좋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앞이 팔레트인데요. 한번 팔레트까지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아주 잘 자라고 있죠. 불꽃나무 가로수. Ça va, ça va. 예. 여기 주민 한 분이 아침부터 청소를 깔끔하게 해주고 계시고요. 네, 거리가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여기도 꼬르자나무 잘 크고 있네요. 아닌데, 이거 꼬르자나무가 아닌데. 아, 여러분, 이거는 귀한 나무인데요. 음, 샌드복스라는 나무입니다. 샌드복스. 특징이 줄기에 가시가 있어요. 아, 이거 화면으로 잘 안 보이네. 이쪽으로 보면 보일란가? 예, 여러분, 저기 줄기를 자세히 보면 가시가 살짝 나와 있는 게 보이고요. 주민들이 얼마나 관리를 잘 하냐면 밑에다가 뭐 염소똥을 엄청나게 많이 주었네요. 아, 그리고 옆에는 또 망고나무가 아우 살못이 자라고 있군요. 좋습니다. 샌드복스 나무 많이 심었었는데 다 죽고 얘 혼자 살아남은 것 같은데요. 멋있죠? 네, 그리고 또 하나의 히트 상품. 자, 보십시오. 여기 엄청나게 크죠? 아, 불꽃나무. 이건 뭐 거의 십 미터까지 자랐습니다. 와, 좋습니다. 이 나무 멋있네요. 이렇게 빨리 커질 줄이야 몰랐습니다. 자, 이것도 염소의 공격을 받아서 와, 이 줄기가 지금 엉망이 되었네요. 아침 청소를 하고 계시고요. 에, 좋습니다. 아, 여기에 가로수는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부러졌나 보네요. 안타깝다, 안타까워. 이게 이렇게 많이 키워가지고 이게 부러졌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 좀 아쉬운 생육을 보이고요. 자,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막 염소똥을 아주 많이 줬죠. 퇴비를 확실히 많이 주고 잘 갖고 오니까 잘 자랍니다. <laughs> 너무 빨리 자라다가 이 줄기가 아마 바람에 부러진 것 같아요. 안타깝네요. 아, Ça va. 우리 청소 열심히 하시네. Ça va. Ça va. 아, 이거, 이거는 보호망을 벗겼군요. 네, 이게 바로 샌드복스라는 나무입니다. 어, 상당히 줄기가 무섭게 생겼죠. 여기 보면 가시가 돋친 게 보이고요. 가시가 나와요. 그래서 상당히 좀 줄기가 무섭게 생겼는데, 어, 가로수로 이 나무를 많이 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여기 한번 심어 봤고요. 이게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크면 굉장히 멋있어요. 그늘도 많이 지고요. 그래서 지금 많이 컸죠. 벌써 한 사 미터, 오 미터까지 컸는데요. 이 나무도 아주 좋은 그늘을 형성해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 한번 가볼까요?
팔레트로 가는데요. 오, 이 왼쪽에 이 나무는 왜 죽어가고 있지? 아하, 이 정도로 키웠는데, 이 정도로 키웠는데요. 아마 이 주인님이 물도 잘 주고 해서 잘 키웠는데, 아, 이 반은 죽었네요. 반은 죽었는데 희망적인 거는 또 반은 살았어요. 아, 이거 안타깝다. 이만큼 키워서. 어, 아, 이게 죽은 쪽에서도 저기 새 잎이 납니다. 새순이 돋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충분히 이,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여기가 우리 뱀보홍 선생님께서 만든 팔레트인데요. 자, 오늘 우리 팔레트 보수 작업을 하러 뱀보홍 선생님께서 아침 일찍부터 나왔습니다. 뱀보홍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어, ça va. 네, ça va. 지금 우리 여기 지붕의 일부 부분이 바람에 날아가서 그 부분을 보수하려고 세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지금 팔레트에, 이거 보세요. 팔레트 활용률이.
Bonjour, bonsoir.
아, ça va.
Ça va.